말씀은 민수기 이십팔 장 팔 절입니다. 해질 때에는 두 번째 어린 양을 드리되 아침에 드린 소제와 전제와 같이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로 드릴 것이니라. 아멘. 오늘 제목은 예배 성공이 인생 성공이다 보겠습니다. 예, 자, 예배 성공 곧 인생 성공입니다. 어, 특별히 이번 주 하나님이 복음을 누리는 교회에 대해서 이제 말씀합니다. 무엇을 누릴 것이냐 할 때 복음 누리는 교회의 성도. 어, 이렇게 복음을 강조하냐면 복음 아니고 만약에 다른 것을 하거나 거기에 빠지고 거기에 매력을 느끼고 그걸 하게 되면은 잠시는 됩니다. 다시 말하면 위로는 돼요. 뭐 열심히 하니까. 뭐 세상적으로 세상 것도 열심히 하면 보람이 있습니다. 근데 반드시 한계 옵니다. 그리고 어, 금광을 캐는 사람이 만약에 금이 전혀 없는데 계속 캔다. 처음에 캘 때는 비전이 있어요. 막 캐는 맛도 있고. 그러나 금이 없거든요. 나중에 망합니다. 왜냐하면 에너지 다 쏟고 결국 안 되게 돼 있어요. 어, 그래서 꼭 물 없는, 물 없는 웅덩이를 파는 사람. 물이 나올 자고 계속 빠지면 안 나오거든요. 이게 뭐냐, 박애주의, 신비주의, 율법주의 똑같습니다. 생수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 없는 것 아니라니까 나중에 에너지 다 빠지고 힘들고 세월 가면 비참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누려야지 다른 거 엉뚱한 거 누리면은 언젠가 한계 와요. 자꾸 사람들이 어디에 빠졌냐면 돈에만 빠졌어요. 그러니까 자꾸 이 돈에 집착하다 보니까 복음을 빙자해서 자꾸 돈 쪽으로 가거든요. 중심은 돈이고 껍데기는 복음이라. 이게 굉장히 무서운 겁니다. 이게. 또 돈이 있어야 세계복음화 한다. 이 거짓말이고요. 그런 사람 헌금도 안 해 또. 말이 있지. 쉽게 말하면 이용하는 거죠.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특별히 교회는 이런 걸 조심해야 돼. 그래서 이런 동기를 갖고 있으면 안 보인다니까요. 왜냐하면 말이 대단하다니까요. 그래서 나중에 영적으로 다 죽어버려요. 교회만 세상 살리는 거기 때문에 돈으로 살리는 게 아닙니다. 돈도 많으면 뭐 할 겁니까? 또 돈 많아서. 그거 아니라니까요. 교회는 복음을 하는 거지 돈으로 하는 게 아닌 거죠. 그래서 필요하면 주실 것이고 하는 거지. 막 그걸 해서 막 복음을 누리면 다 따라와요. 또 거꾸로 싹 따라옵니다. 복음 속에 망간이 다 있거든요. 그걸로 치게 되고 어, 하면 우리가 그 복음이 뭐냐? 그리스도 아닙니까? 그래서 그리스도의 우리가 삼중직을 누려야 돼요. 왕 되신 그리스도. 왕은 힘, 권세, 능력을 말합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사탄의 머리를 꺾으신 그리스도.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알면 사탄은 가장 먼저 무너져 버립니다. 뱀의 머리를 꺾기 때문에. 그래서 뱀의 머리, 사탄의 머리를 꺾으신 그리스도. 어떻게 영적 사단의 권세를 꺾은 뱀으로 말하면 뱀의 급소를 때려서 그냥 단 한 번에 물어뜨렸죠. 머리란 말이 뭐냐면 급소예요, 급소. 때리면 죽잖아요. 그냥. 그래서 속히 사단이 너희 발 아래 상한다. 로마서 십육 장 이십 절. 사단이 거기서 사탄은 오직 그리스도 앞에서만 딱 무릎 꿇어요. 어떤 것도 우리의 물질 앞에서, 우리 실력 앞에서 사단은 눈 끔찍도 안 합니다. 그건 에베소서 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쭉 보게 되면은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에 뛰어난 이름, 만물이 그 발 앞에 복종한 이름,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가 되신 그리스도, 이 왕 되신 그리스도거든요. 빌립보서 이 장 십 절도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 있는 모든 자들로 예수 이름 앞에 무릎 꿇게 하시고, 모든 자들로 예수 이름 앞에 무릎 꿇게 하시고, 그게 왕 되신 그리스도, 이걸 누리는 거예요. 나를 누리게 되면 우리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우리 한계 있잖아요. 나를 누리면 오는 게 뭐냐? 열등감밖에 없어요. 비교의식밖에 없고. 그래서 우리는 나는 죽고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누리는, 이게 이제 어, 누림이죠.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제사장 되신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이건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피를 말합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사람에게 미련하게 보이지만 구원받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완전 능력이 십자가는. 그래서 십자가를 누리는 거죠, 십자가를. 아, 그게 이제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삼 절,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 같은 말, 희생제사. 그 희생제사 피가 뭐냐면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삼 절 보니까 유월절 어린 양 피가 있는 집은 모든 재앙이 넘어가요. 모든 재앙.
우리 죄를 담당하시고 그가 찔리면 우리 허물 때문에 상하고 채찍에 맞으면 나음을 입었다. 이게 마태복음 팔 장 십사 절 십칠 절 보니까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니까 장모 열병이 예수님이 만지니까 떠나갑니다. 여기서 보면 우리 연약함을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졌다. 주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 연약함도 담당하시고 우리의 질병도 짊어진 그리스도. 물론 우리가 아프게 돼요. 그러나 분명히 죄를 담당하듯이 연약함과 질병을 담당하신 그리스도. 지금 치유죠, 치유. 우리를 치유하신 그리스도. 고린도후서 팔 장 오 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자, 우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유하신 자로서, 그리스도는 부유하신 하나님입니다. 부유하신 자로서 우리를 위해서, 자, 나를 위해서 주님이 가난케 되심은 그의 가난 때문에 너희로 부유케 한다. 이 말은 죄값 치르듯이 주님은 우리의 가난을 해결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완전 가난을 해방을 시켰어요. 그리스도는 십자가에서 모든 죄와 저주, 운명, 심판, 지옥, 가난을 끝을 내버렸어요. 우리가 가난에서 빨리 빠져나와야 됩니다. 생각에서 가난하면 안 돼요. 십자가 자꾸 빠져나와야 돼요. 사람들은 자꾸 돈으로 빠져나오는데 그건 속는 겁니다. 말씀으로 빠져나와야 돼요. 그리고 선지자 되신 그리스도입니다. 이 말은 이사야 칠 장에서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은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나님이 나와 우리와 함께. 그래서 그리스도란 말이 뭐냐면 하나님이죠. 하나님께서 친히 사람의 몸을 입으심. 그래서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 길을 열으신 거죠. 하나님 떠난 자에게 드디어 하나님 만나는 길로 오신 거죠. 그리스도란 말이 뭐냐? 그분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천하 인간의 구원받을 말 다른 힘 없다. 어, 결론 복음을 누린데 예수가 그리스도로 오셔서 그리스도가 오셨는데 그분이 예수요. 그래서 다 사라지고 마태복음 십칠 장 팔 절 예수만 남았더라. 이것이 신앙생활이에요. 싹 사라져야 돼요. 우리 마음 생각에서 관심이 다 사라져야 돼요. 오직 예수로 딱 꽂혀야 됩니다. 이게 신앙생활이에요. 자꾸 끼우거린다니까. 예수의 그리스도에 자꾸 인간이 돈으로 이런 데 자꾸 끼우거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돈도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돈이 끼우거리니까 예수께 다 있는데 그거 없고, 아, 보화가 있는데 보화는 어디 됐거리고 자꾸 다른 거에 끄적끄적 하니까 가난이 보이고 자꾸 이런 게 보이죠. 왜냐하면 보화가 안 보이니까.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오직이란 말로 자꾸 결론해야 돼요. 오직.
그 그리스도 안에 다 있구나, 이게. 이렇게 발견해야 돼요. 그 사람은 습성적으로 손에 가져야지 또 있다고 생각해, 자꾸. 다 있거든요, 이게. 근데 그 부분을 이제 우리가 누리는 거죠. 아, 그 우리가 누릴 때 자꾸 육신적으로 가진 거, 이걸 누리면요, 그 끝없습니다. 그거 말고 우리는 복음을 누리는데 항상 말씀으로 누려야 됩니다. 이게 비밀이에요. 복음을, 그리스도를 말씀으로 누려야 돼요. 아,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 보니까 아, 가난도 끝나고 다 끝났다 하는구나. 아, 내가 몰랐구나, 이걸. 하나님의 말씀 믿으라고 말씀합니다. 또 말을 믿는다고 안 믿어. 성경 다 썼는데 안 믿어. 또 내 생각대로 환경대로 또 하고 있어요. 희한하죠. 하나님 영이십니다. 영이신 하나님을 우리가 말씀으로 믿는 겁니다. 말씀 끝나서 끝난 겁니다. 그 자체를 우리가 잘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육으로 살아갖고 아무리 하나님 말씀해도 그냥 말씀 말씀이고 내 생각대로 내 또 가. 왜? 안 믿어. 왜 육이라? 주님이 다 끝냈다 해도 그건 끝난 거고 나와 상관없어. 이렇게 한다니까 참. 어, 여러분, 믿음은 열심히 믿는 게 아닙니다. 그냥 말씀을 믿는 겁니다. 왜? 하나님 말씀이니까. 약속했으니까. 그 말씀 믿으면, 믿음은 말씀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복음을 말씀으로 누리는 거지 내 생각대로 하는 거 아니죠. 그럼 믿음, 말씀 믿으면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믿음도 될지어다. 그게 믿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안 믿으니까 안 되는 거죠. 그 믿음대로 그들은 이제 열매가 오지요. 잘 믿는 사람이 아닌 거야. 우리 이렇게 잘 믿으면 안 돼. 그냥, 그냥 성경대로 제일 잘 믿는 거예요. 열심히 믿는 거 아닙니다. 그냥 성경대로 믿으면 돼요. 하나님 약속이니까 아 그렇구나 믿으면 돼요. 그게 이제 누리는 거죠. 누려. 환경이 좀 어려워지면 또 금방 말씀 놓아버려 또. 금방 뭐 놓고 뭐 또 이렇게 합니다. 왜냐하면 말씀 안 믿으니까. 왜 사람 환경을 자꾸 믿거든요. 두 번째, 우리가 예배 성공, 인생 성공. 사람들은 굉장히 불안합니다. 그리고 염려해. 늘 의심. 이게 아주 인간의 꽉, 이 사탄의 좀 찌꺼기들이 꽉 차올라 있습니다. 특히 이걸로 시달리지 사람들이요. 그런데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냐면 두려워하지 말라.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하느니라. 이렇게 하나님은 계속 말씀하죠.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느니라. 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자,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으로 흑암 권세가 무너지고 그 이름을 통해서 우리가 신분과 권세가 회복이 됐죠. 예수 이름으로. 그 이름을 믿고 영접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되고 그, 그 예수 그리스도 이름은 하늘과 땅과 모든 권세가 가진 이름이기 때문에 그 이름은 바로 시공간을 초월하는 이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 이름으로 나를 넘어서는 거죠. 나는 육을 입어서 못하지만 그 이름으로 이 삼, 칠 시공을 다 초월할 수 있는, 왜 하늘 권세, 땅의 권세, 모든 권세. 그 우리가 그래서 주님이 염려를 기도로 바꾸라. 왜냐하면 주님은 시공을 초월한다. 천사가 동원되고 사단은 결박되고 성령 역사는 그 이름을 불어라. 그래서 우리가 그 이름을 통해서 우리가 과거입니다. 지난 과거에서 빠져나와야 돼요. 현재 문제 있겠죠? 빠져나와야 됩니다. 미래 문제 빠져나와야 돼요. 이것이 그리스도를 누리는 거죠. 과거, 현재, 미래. 그 어떤 것도, 어떤 것도 초월하는 우리에게 신분과 권세, 그리스도 이름의 권세를 우리에게 주었습니다. 이걸 이제 우리가 누리지 못하면 계속 불안, 염려, 의심을 하고. 어, 그래서 우리가 올바른 예배입니다. 올바른, 자꾸 올바른 예배를 어, 회복하면은, 어, 그래서 예배가 중요합니다. 올바른 예배, 정말 참된 복음적 올바른 예배를 회복하면은 가장 먼저 우리가 이제 생각부터 치유가 됩니다. 이 생각은 자꾸 생각을 말씀이 잡아주는 거죠, 이제. 어, 잘못된 생각들, 불안한 생각들을 말씀이 잡아줍니다. 그리고 마음이 치유돼요. 어, 마음이 치유되는데 마음이 병들면 특징이 뭐냐면 이미 와 있는 응답을 몰라요. 이미 응답 다 와 있는데 몰라요, 그걸. 그거 자꾸 엉뚱한 데도 다 응답을 찾으려고 해요. 영적 문제의 특징이 뭐냐면 이미 가까이 있는 걸 잘 몰라요. 멀리 있으면 찾으려고 해요. 멀리 있으면 좋아 보여요. 내 가까이는 좋아 보이지 않아. 이미 교회 가서 복음 다 있는데 우리 교회는 복음 없는 것이 느껴져. 그 멀리서 자꾸 이제 그렇게 찾았습니다. 그렇게 허황돼 버리죠, 이게. 이게 마음이 병들면 안 보이죠, 이게. 그래서 이, 이런 부분이 어, 자꾸 이제 치유가 되고, 어, 그리고 우리의 영적인 문제 있어요. 이게 자꾸 치유돼. 영적 문제는 잘 안 보입니다, 특징이. 특징이 뭐냐면 나는 다 잘한다고 생각해. 이처럼 큰 차가 없어요. 여러분, 거의 대부분 거꾸로 하고 있습니다. 그건 맞다고 생각한다니까. 이게 우리 얼마나 착각하냐 몰라요. 나는 맞고 늘 다른 사람은 틀려. 이렇게 거의 생각한다니까. 이게 얼마나 큰 차이냐 몰라. 아마 여러분 다른 사람 문제 보이잖아요. 아, 저 사람, 저 사람 저것도 잘 되는구나. 그 자신의 문제만 안 보여. 참 희한하죠, 이게. 이게 뭐 영적 문제란 말이에요.
또 영적 문제는 뭐냐? 알아도 안 돼. 그래서 이런 부분은 올바른 예배를 계속 복음 지속해서 많이 치유되는 거지 잘 안 돼, 이게. 그래서 우리가 제일 좋은 게 뭐냐? 복음 지속해. 계속 복음 해야 돼. 사탄의 지속에서 빠져나와서 사탄의 심은 잘못된 생각, 이런 많은 것들이 복음 지속하면서 그것이 빠져나가게 합니다. 그래서 계속 복음 속에서 예배 속에서 이런 것들이 치유가 되죠. 그리고 우리가 다시 말하면 가난에 빠지면 안 돼요. 가난에 뭐냐, 생각이 병든 겁니다. 그리스도의 부유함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빠져나와야 돼요. 그리스도가 부유한 거지 삶을 아니면 나 이거, 이 부분도 빨리 치유받아야 됩니다. 자, 오늘 성경 보면 숫양 계속 아침 저녁으로 제사 지냅니다. 숫양을 자꾸 잡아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 숫양을 드린단 말이 뭐냐면 이 숫양이 곧 그리스도 아닙니까? 이 그리스도인데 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이미 우리는 운명에서 우리가 해방됐거든요. 운명에서 빠져나와라. 운명이 막 묶여있다니까, 막 가난의식, 실패의식, 막 이런 것들이 꽉 묶여있어요. 이거 깨고 빠져나와라, 이거. 어, 우리 십자가가 뭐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뭐냐면 다 이루었다. 이게 모든 게 끝을 말하는데 그 십자가 자꾸 빠져나와야 돼. 운명에서. 오래된 쪄들었던 이 창세 삼 장 흑암에 있던 이 부정적 불신한 생각을 빠져나와야 돼. 이것이 어, 이 제사입니다. 제사. 늘 피제사 드리면서 빠져나와야 돼요. 그리고 나도 모르게 십자가 뭐냐면 이 창세기 삼 장이라는 이 저주에서 우리가 해방을 말합니다. 그 십자가 못 박아버렸지, 예수님께서. 빠져나와라. 어, 그리고 우리가 운명입니다. 이 운명의 테두리. 빠져나오면서 자꾸 이, 이 운명의 테두리에 머물러 있어요. 빨리 빠져나와라. 다시 말하면 중간에 걸터 있는 거지. 다 어정쩡하게 걸쳐 있는 거. 빠져나와라. 완전 빠져나와라. 이렇게 숫양을 드리면서 피자 드리면서 우리가 어, 그런 부분을 빠져나와라. 그러면서 성막입니다. 성막, 회막입니다. 장막. 이게 소통이 돼야 돼요. 이 성막, 회막, 예배죠. 교회와 예배, 우리 가정. 지금 우리 성도들이 지금 각자 지금 어, 집에서 지금 예배 드리고 있잖아요, 여러분이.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코로나 시대이기 때문에 자칫하면 이때 우리가 굉장히 중요한 시간표예요.
이 복음이 희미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자칫하면 이때 예배가 굉장히 약해집니다. 거꾸로 복음의 사람은 완전 이때가 개인 집중의 시간이에요. 그래서 더 믿음이 강해집니다. 왜냐하면 집중하니까 하나님 앞에서. 이런, 어, 이것이 바로 나와 우리 집과 딱 교회와 예배와 딱 소통되는 이게 계속 피제에서 드리는 원리죠. 그래서 오늘 하나님은 예배의 성공이 곧 인생 성공이다. 이렇게 하나님은 성경은 또 우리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걸 가장 싫어하는 게 마귀. 마귀는 같은 예배를 방해합니다. 사단은 예배만 뺏어가면 끝나거든요. 예배만 멀어지면 영이 그냥 세속화돼 버리고 육이 돼갖고 금방 들어가요. 우리 인간 습성이 창세 삼 년 뿌리를 두고 있기 때문에 예배 좀 멀어져 보세요. 금방 옛사람 돼버린다. 진짜 사람 예수 믿는지 아닐 정도로 영이 그냥 황폐해져 버려요. 이 사단은 그렇게 예배를 싹 뺏어갑니다. 자, 그래서 이제 지금 코로나가, 이 코로나 때문에 이가, 이, 이 코로나가 뭐냐, 이게 지금 솔직히 이게 이유 있는 재앙이에요, 재앙. 하나님 허락입니다, 이 지금. 분명히 이유 있는 재앙이에요. 그래서 뭔가 하나님께 정리시키는 거죠. 이 종교생활을 정리시키는 겁니다. 올바른 법 회복해라. 올바른 교회 회복해라. 올바른 믿음 회복하라. 이게 하나님께서. 왜냐하면 그렇지 않으면 세계복음 못하거든요. 그냥 몸뚱이만 교회 나와서 어떻게 세계복음 합니까? 아무 생각도 없이 그냥 교회 나간 사람들이. 그게 실제로 복음 회복하고 기도 회복하고 생각을 회복시켜라. 이삼칠 바라보고 오천조 바라봐라. 그래서 이런 코로나가 뭐냐면 그래서 이때가 계리입니다. 영적 독립을 해라. 요셉이 집을 떠나서 애굽에 노예로 팔려가잖아요. 살아나잖아요. 똑같습니다. 어떤 환경 살아나라. 하나님과 함께, 그리스도와 함께, 성령과 함께 시공간 초월 독립해라. 그 영적 독립, 홀로 서기를 하는 아주 중요한 어, 시간표입니다. 자, 그래서 그래서 이런 이, 지금 이런 코로나 뭐 비대면 예배 이때가 뭐냐면 개인적으로 흐트런 시간이 아니고 더 개인적으로 완전 집중. 이게 지금 하나님의 시간표예요. 이, 이, 이 시간표 굉장히 중요한 시간표예요. 온 성도 렘넌트들이 각자 집에서 현장에서 완전 독립시키는 하나님의 시간표예요. 그래서 도리어 이때가 완전 개인 무장하는 시간표입니다. 각자 무장해라. 왜냐? 흩어져서 어디든 가서 살릴 수 있는 준비를 해라. 어, 그런 축복된 어, 비대면 예배가 될 주의를 축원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이 정말 복음 누리는 어, 비밀을 가진 자들에게 하사 홀로 서게 하도록 축복하시고 예배 성공, 인생 성공입니다. 사탄의 권세가 문을 꺾어지게 하시고 도리어 각자 영적 독립에서 임마누엘 축복 누리는 놀라운 축복이 넘쳐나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응답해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 충만이 오늘 예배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이 나라의 민족과 저 북녘 땅과 이삼칠 나라와 오천 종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